미국에서 이재명 대통령을 향한 냉대가 현실로 나타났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공항 의전에서부터 시작된 이상 신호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앤드류스 공군기지 도착 현장을 보면 의장대는 고작 일곱 명, 마중 나온 것도 정식 직책자가 아닌 의전차장 대행이었습니다. 더 주목할 점은 같은 시각 미국 국토안보부 공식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Go Home이라는 게시물입니다. 단순한 우연치고는 너무나 의미심장한 타이밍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대한민국 정치 언론들 트럼프의 개목줄 잡힌 이재명인 걸 모르고 그러는 건지 굉장히 올려치기 하고 있고 찬양 방송을 해대고 있더라고요. 가장 꼴보기 싫은 건 엠비씨더라고요. 이재명이 관세 협상을 잘 마무리했고 트럼프 대통령과 전략적 파트너로서 인정을 받았다라는 식으로 참 웃음이 나오는데요. 오늘 이렇게 유튜브 세상을 보니까 완벽히 나뉘어져 있더라고요. 이 이재명을 찬양하는 방송가, 이재명의 굴욕을 조목조목 정리한 방송가 이렇게 나눠져 있던데요. 어, 일본에서 그리고 미국에서 어, 이재명은 도대체 무엇을 남겼는지 흔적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원수의 해외 순방은요, 나라의 국격과 지도자의 능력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무대입니다. 이재명 대단한 능력, 뭐 그들은 이야기하는 실용주의, 그런데 그것은 제가 볼 때는 상황에 따라서 말 바꾸는 정치다라는 거였습니다. 이재명은요, 이번에 일본과 미국 순방 굴욕적인 장면의 연속이었는데요. 일본 같은 경우는 만찬에서 굴욕 제대로 당했죠. 미국에서는 회담 과정에서 그리고 그 이후에 어색한 침묵에 대해서 참 이제 끝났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재명의 외교 무대는 정권의 한계를 고스란히 드러냈습니다. 사실 함께 간 재계 인사들의 활약은 눈부셨는데 말이죠. 대통령 자리에 앉아있는 형편없는 그 지도자 때문에 나라 꼬라지가 개꼬라지가 됐습니다. 방미 직후에 발표된 추가 천오백 달러 대미 투자 계획은요, 이 관세 협상 당시에 이미 발표된 삼천오백억 달러와 별개입니다. 그리고 천억 달러의 에너지 수입과도 또 별개다라는 말이죠. 이 모든 것을 합치면 뭐 칠천억 달러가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돈으로 구백조, 구백조에 달하는 규모다라는 거죠. 대한민국 외화 보유고가 사천이백억 달러 조금입니다. 음, 그리고 이 추가로 발표된 천오백 달러 규모의 이 투자는 기업이 감당해야 되는 부분이죠. 국내적으로는 노란 봉투법으로 기업을 옥죄고 밖으로 나가서는 내 가오 살리기용으로 돈 투자해라 라고 푸시하고 있고, 대한민국 기업들 떠나기에 딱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이쯤 되면요, 미국 가서 돈만 뜯기고 왔다라는 조롱이 나오는 것도 무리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재명의 방일과 방미 일정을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에 숨은 상징과 의도, 그리고 국제사회 반응에 대해서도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우파 플랫폼 강화를 위해서 구독자몰 운영 중입니다. 오늘 추천할 상품은요, 진백 명란젓인데요. 이재명의 굴욕적 외교와 비겁한 아첨의 밥맛이 떨어져서 입맛 도는 명란젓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저는 먹어보고 선물로 사 킬로그램 추가 구입했습니다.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본에서 접대를 굉장히 미화하던데요. 정치적 상징이 담기고 조롱이 섞였습니다. 자, 일본 방문에서 나온 식사 참 대단했었는데요. 이 이시바 총리의 고향 특산물이다 라면서 카레도 나왔죠. 그리고 안동 찜닭과 안동 소주가 나왔습니다. 이 인터넷에서 돌고 있는 짤들을 보면요, 땜카레, 땜카레 메뉴가 등장했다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재명 밥상에 오른 게 땜카레인지 아닌지는 확인이 되고 있지 않으나 이시바 총리의 고향에 땜이 많다라는 것, 그리고 그 고향 특산물로 카레를 냈다라는 건 땜카레가 나왔다라는 것에 무게를 싣고 있죠. 자, 윤석열 대통령이 방문했을 당시에 기시다 후미오 총리가요, 도쿄 긴자에 위치한 고급 스시 전문점에서 만찬을 대접했습니다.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에게 대접했던 음식은요, 이 스시를 중심으로 한 오마카세 코스였습니다. 그리고 덴푸라, 튀김이죠. 튀김 요리도 함께 제공이 됐죠. 보통 양국 정상들이 왔을 때 선택된 메뉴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일본 음식인 와규, 오마카세, 가이세키 요리를 대접하는 게 보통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 이재명이가 받은 밥상은 뭐냐? 안동 찜닭, 안동 소주, 안동 댐을 연상시키게 하는 제대로 매기는 메뉴가 아닐까라는 거죠. 안동댐 강간 살인사건을 연상케 하는 매기는 메뉴였다라고 모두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진 한번 띄워드릴 건데요. 인터넷에 돌고 있는 댐 카레가 이 사진입니다. 아, 더불어서 이시바 총리가요, 본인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이재명을 뭐라고 했냐, 찌짜이밍이라고 표기했습니다. 이재명을 찌짜이밍. 이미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이재명을 안 봐도 너무 자주 본 사람인 것 같다. 워낙 티비에 많이 나온 사람이다 라고, 어, 나는 이재명이 그렇게 낯설지 않다라고 말한 적이 있죠. 어, 그것의 연장선상이 아닐까. 찌짜이밍. 외교 결례 논란까지 불러일으켰는데요. 속은 좀 시원합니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이었을까? 안동댐, 안동찜닭, 찌짜이밍이 우연이었을까? 저는 의도된 조롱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본을 끝내고 미국을 갔을 때 더욱더 차가운 현실이 이재명을 맞이했죠. 미국에 도착했을 때부터 외교적 냉대는 분명했습니다. 자, 공항에 나온 자동차 이천이십 년 쉐보레 서버번 의전 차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블레어 하우스에서는 허락받지 못해가지고 인근의 월러드 인터컨티넨탈 호텔에 묵었습니다. 의전 차량의 이천이십 년 쉐보레 서버번이 나온 건 미국 자동차 산업의 역사와 자존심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 자체로도 강력한 외교의 메시지이자 고도로 계산된 전략적 행보였다라면서 좌파리들이 대단한 정신 승리를 이어가고 있던데요. 그 내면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이천이십 년 구형 모델이 나왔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사 년에 신형이 나왔는데요. 이 사진을 보면 구형과 신형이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 제가 생각할 때는 왠지 그 가끄렌저가 공항에 나와서 이재명을 싣고 간 그런 느낌? 이 후진놈 나왔다. 그러니까 대충 뭐 거기서 좀 놀고 있는 차 좀 닦아가지고 가서 데리고 와, 뭐 이런 느낌? 뭐 최고의 의전이다라고 하는데 이 좌파들의 정신 승리를 보면 조금 짠합니다. 그리고 공항에서요, 미국 국기가 조기로 펄럭였다라는 내용도 있는데 그까지 가면 정말 눈물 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블레어 하우스도 못 들어가고 뭐 팔월에는 리모델링이어서 이 미국에서 숙박 자체를, 셔터문 자체를 닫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원칙은 맞습니다. 팔월에 유지와 관리 그리고 수리를 위해서 문을 닫는다라고 얘기하지만 천구백팔십 평이죠. 네 개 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외적으로 중요한 외교 일정이나 정상회담이 잡힐 경우에는 팔월에도 개방해서 숙소를 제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네 개 동이 동시에 문을 닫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방이 백십구 개가 있고 국가의 정상이 묵을 수 있는 방은 열네 개가 있고요. 욕실이 서른다섯 개, 세탁실, 뭐 회의장 등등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하고 있죠. 그러니까 외교 일정이나 정상회담이 잡힐 경우에 팔월에 개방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팔월에 무조건 폐쇄되는 것은 아니라 외교적 필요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운영된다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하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재명에게는 셔터문이 닫혔다라는 겁니다. 이재명이 묵었던 월러드 인터컨티넨탈 호텔은요, 백악관 아래에 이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호텔과 같이 하고 있는데요. 이 호텔 앞에는 쪽팔리게도 한국 교민들이 Stop the Steal을 외쳤고요. 이재명 구속을 외쳤고요. 관타나모야 열려라 참깨가 외쳐졌습니다.
재외동포들이 이재명을 구십 퍼센트 정도 지지했다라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십 퍼센트도 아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조금 더 골 때리는 사진이 있습니다. 띄워드릴 건데요. 국무부 공식 계정에서 이재명이 도착하는 시간에 맞춰가지고요. 집에 좀 가라, 끄져 라는 메시지가 뜨기도 했습니다. 우연일까? 이재명은 당황스러운 출발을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트럼프의 폭탄 선언이 던져졌는데요. 회담 세 시간 전에 트루스 소셜에 날라온 경고. 회담이 확정되기 전까지 의제, 시간 이런 게 정확하게 잡혀지지가 않아가지고 이 언론이 제대로 다루지 못했는데, 회담 시간이 확정되고 그 회담 시간 세 시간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혁명가, 숙청을 벌리는 나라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그 나라와 비즈니스를 할 수 없다라고 폭탄 선언을 날렸습니다. 자, 이재명은요, 이 환담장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교회 압수수색, 뭐 특검 문제 등에 대해서 이 뭔가 돌발 질문이 나올까봐 긴장한 모습이 역력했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입을 막기 위해서 또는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오벌 오피스 인테리어가 뭐 황금빛이 난다라는 아첨성 발언을 연발했습니다. 개오바죠. 정말 구역질이 났다라는 댓글들을 보면서 아, 나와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이 똑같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이재명은요, 환담장에 십오 분 정도 지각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1시간 정도 delay 됐었는데요. 바로 코앞인 호텔에 걸어와도 그 시간은 안 될 겁니다. 지각을 했다라는 건 많은 고민과 또는 많은 준비가 있지 않았을까. 회담 도중에 미국의 기자가요, 이 교회 수사에 대해서, 압수수색에 대해서 이제 질문하니까 당황해가지고 이래저래 막 헛소리 지껄였는데요. 환담 뒤에 말씀드리겠다라고 얼버무렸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했냐? 오산 공군기지 압수수색한 그 특검은 미친 거 아니냐? 잭 스미스 특검을 언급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 임기를 마치고 난 다음에 특검이 들어왔는데요. 지금 민중기 특검처럼 그 대표된 이름이 잭 스미스였다라는 거죠. 이거는 제대로 한국 특검을 조롱한 겁니다. 미친 짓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 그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 중에 위성락, 위성락이가 그 의미를 잘못 파악했는지 뭐 어깨가 들썩들썩거리면서 웃는 어정쩡한 장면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 다른 댓글들을 좀 보니까요. 좌파의 진영에서는 그 미친 거 아니야? 라고 한 걸 윤석열 대통령 타겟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농담을 했다라는 식으로 풀이를 하더라고요. 앞뒤 맥락을 파헤쳐 보면 그 특검이 미친 거 아니야? 압수수색이 미친 거 아니야? 과한 행동을 하고 있네. 너네들 지금 도라이짓 하고 있어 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웃으면서 공격을 한 겁니다. 그런데 좌파의 진영들은 이, 이 언어가 안 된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 사고가 안 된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 영상 한번 보시면요. 진짜 골 때립니다.
어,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대한민국은 아시는 것처럼 친위 쿠데타로 인한 혼란이 이제 극복된 지 얼마 안 된 상태고, 그 내란 상황에 대한 국회가 임명하는, 국회가 주도하는 특검에 의해서 사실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어, 물론 저의 통제하에 있지는 않지만 하여튼 대한민국 검찰이 하는 일은, 검사가 하는 일은 팩트 확인, 팩트 체크인데 미군을 직접 수사한 게 아니고 그 부대 안에 있는 한국군, 한국군의 통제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했나를 확인한 것 같습니다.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this uh, special prosecutor.
Is his name Deranged Jack Smith by any chance? they, they took him from our country. They put Deranged Jack. He's a deranged, sick individual. But go ahead. Go ahead, please. I'm only kidding.
자, 트럼프 대통령은요, 이 회담 이후에 이재명을 홀로 어, 돌려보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이 압수수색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변명하는 것을 이 공개석상에서 말고 이 뒤에 가서 조용히 말씀드리겠다라는 게 아마 그 부분에서 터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배웅한 사람은 여성 직원 한 명이 담당했죠. 트럼프 내각의 고위 인사들이나 백악관 참모진들은 이재명 빠이빠이 하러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건 백 퍼센트 이재명이가 이 환담 장소에서는 다 공개적으로 기자들이 있다 보니까 아부 발언하고 막 모면을 해봤는데 이 뒤로 비공개로 갔을 때는 뭔가 사달이 났다라고 봐야 되겠죠. 외신들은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굴욕은 피했지만 아무 성과도 없었다. 오히려 협상 실패와 외교적 고립을 강조했습니다. 이재명이요, 이 환담 직후에 뭐 약속이나 한 듯 입을 닫고 있습니다. 일 차 관세 협상 당시에 내놓았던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펀드와 별개로 천오백 달러의 추가 대미 투자 계획이 발표됐죠. 우리나라 돈으로 구백조입니다. 그러니까 공개된 환담 장소를 피해서 이제 뒤에서 비공개 장소에서 여러 가지 뭐 뭔가 변명을 해댔는데 이 관세 협상 내용이 일절 공개되지 않았다라는 건 뭐라고 해석이 되냐? 방위비, 관세 부분, 그리고 압수수색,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인권 유린 등등등 모든 것이 삐걱거렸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민감한 사안에 대해서 구체적인 결과를 문서화하자라는 부분에 대해서 서로 이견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문서화도 이루어지지 않고 공식적으로 이 협상에 대한 발표도 없다. 그러니까 아무 성과도 없이 흐지부지 끝났다라는 분석이 나올 수밖에 없고, 이재명은 기어 들어오고 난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미국으로 가가지고 한 번만 살려주십사, 아, 빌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은요, 일본 가고 미국 가고 신나게 국민 세금 쓰고 비행기 타고 김혜경이 줄줄이 달고 갔다 왔는데요. 결국은 외교적 굴욕과 무능을 동시에 입증한 겁니다. 일본에서는 안동 찜닭, 안동 소주, 안동 땜카레가 나왔고 이 찌짜밍이라는 표기법으로 굉장히 조롱을 받았고요. 미국에서는 트럼프에 대한 냉소 그리고 아첨으로 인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반감을 샀죠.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이번 외교는 단순한 뭐 실패 이거를 넘어서 가지고요, 한국의 정통성과 리더십에 대해서 국제적 평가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재명이는 이제 회담 장소에서 젤렌스키처럼 굴욕을 당할까봐 전전긍긍하면서 밑도 끝도 없는 아첨을 쏟아냈는데요. 결국 그 불안은 현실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에스엔에스 한 줄에 굴복한 이재명의 외교, 대한민국의 험난한 미래를 열어버린 겁니다. 대통령 자리에 맞지 않는 이재명이라서 문제다라는 거죠. 이재명은 자진하야 또는 탄핵이 답이다라는 겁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티비였습니다.